지금 여기 직원분들도 쉬메릭 홈페이지 들어가 보셨거나 아니면 들어가셔서 물품 구매를 해보신 분 계십니까? 한번 들어가 보셨어요?
아, 네네, 들어가서 보고 있습니다.
쉬메릭 홈페이지에? 거기에서 물품 구매를 하십니까?
저희가 이제, 예, 지금 쉬메릭 담당하고 있는 사업본부 이경남 본부장입니다. 지금 저희가 개별 구매라기보다는 B2B로 해서 기념품이라든지 기관의 홍보물로 해서 많이 이제 상담을 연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별 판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모니터링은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연계를 적극적으로 수량을 많이 판매를 독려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제 기업들, 공공기관이라든지 그다음에 전시 판매를 저희가 연간 한 12회 정도 그렇게 실시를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지금 쉬메릭 매출이 인터넷 또 홈페이지 매출이 1년에 한 7,500 정도 되나요?
예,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7,500 정도 되고, 그럼 이게 공동구매로 인해 가지고 매출이 한 어느 정도 잡힙니까?
예, 예.
이게 한?
지금 저희가 전시 판매전을 지금 최근에도 나갔었는데요. 이제 중기청 대전에 공공기관에서 이제 판매된 게 이틀 판매에서 한 1,400만 원 정도가 판매가 됐었고요. 12회 판매를 진행을 하면서 한 1억 7천만 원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공공구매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지금 한 2년 전부터 조금 본격적으로 진행을 했었었고요. 요즘에 이제 구매 방식들이 조금 많이 다양해지면서 클라우드 펀딩이라든지 그다음에 좀 새롭게 구매하는 패턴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시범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홈페이지 들어가 봤는데, 또 지금 우리가 지금 판매되는 품질이라든지, 그리고 또 가격이 우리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예를 들면 7,000원이면은 다른 인터넷 홈페이지 가면은 6,500원 돼 있다든지, 가격 자체도 우리 홈페이지가 우리 지금 쉬메릭이 더 비싸고, 거기에 또 운송비도 포함되고, 그리고 또 같은 품질인데도 또 그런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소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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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그런데다 이제 제가 보니 놀라는 게 1년 매출이 한 7,500인데 운영비가
네, 네, 네.
1억 한 2천을 주더라고요. 그것도 수의계약으로 같은 업체에.
조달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3사 정도 유찰이 되는 바람에 저희가 이제 수의 계약을 하게 된 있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온라인 판매가 지금 저희가 투여하는 금액에 비해서 다시 회수되는 회수율이 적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쉬메릭의 이제 그 홈페이지는 저희가 정찰제와 정가로 해서 이제 하고 있고요. 소셜이라든지 이런 쪽은 이제 가격 정책이라든지 배송 정책이 조금 다르고 대량 구매를 통해서 그분들하고 조금 이제 그 협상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지적하신 내용들을 저희가 그 전에 조금 파악은 하고 있었고요. 기업들하고 저희 이번에 이제 신규 기업 선정된 25개사들하고 말씀하신 그런 문제점들을 좀 조율을 해서 소비자들한테는 좀 정당하게 구매한 형태로 좀 느낄 수 있도록 좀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운영업체도 제가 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보고요. 그리고 또 직접 그 홈페이지 한 번씩 들어가 보시고 뭐가 잘못됐는지 과연 이것을 보고 시민들이 여기서 구매력을 느낄 수 있는지 그걸 하나하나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공동 브랜드 또 어려움도 많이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6억이라는 돈이 또 우리 시민들의 혈세인데 항상 보면은 몇 년간 계속 지적되어 왔던 부분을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생각하셔가지고 좀 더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또 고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개선하겠습니다.